<laughs> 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데미아미입니다. 잘 지내셨죠? 네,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영상을 찍는데 좀 양해를 해주시고, 옆에 약간 낯선 사람이 있잖아요, 지금. <laughs> 낯선 사람과 같이 오늘 영상을 찍어보려고, 발음이 잘 안 들려도 조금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격변한 저의 모습을 보고 놀라신 분들도 조금 청심환 이런 거 한 잔 해주시고, 오늘은 드디어 제가 직업탐구, 2년 전부터 생각을 했던 직업탐구를 또 가져왔습니다. 네, 그런 컨셉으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나머지는 제가 따로 얘기를 드리고 부탁드릴게요. 네.
홍수진이니까 동갑이고요.
네.
전 지금 백수예요. 회사를 첫 회사하고 두 번째 다니고 지금 백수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죄송한데 고해성사 말고. <laughs> 고해성사. 네, 어디 사시나요?
아, 여기는 밀양 카페인데 전 대구에 살아요.
아, 네, 나이는 저랑 동갑이고 맞죠?
네, 맞아요.
네.
동갑인데 제가 빠른 생이라 조금 더 제가 어려요.
네, 아, 그쵸. 91, 90.
네.
좋아하는 건 뭔가요?
엑소요.
<laughs>
엑소. <laughs>
네. 엑소 팬분들, 네, 같이 공감 좀 해주시고. 네.
백현이 밤비 많이 들어주세요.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초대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네, 이렇게 먼 밀양까지도 와주셨어요.
네. 네.
네, 카페에도 사람이 있는데 일단은 저희가 조용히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컨셉이 카페, 네, 커피를 마시면서, 네, 영상을 찍는 거예요. 자, 일단 초대를 하게 된 이유는 구직난 구직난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수많은 직업들 그리고 수많은 직장 속에서 정말 저희 아미티비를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여러 가지 직업을 탐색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여러 직업군의 분들을 이제 앞으로 모실 계획이고, 그 중에 제일 first guest가 우리 박모 쌤입니다. 네, 일단은 네, 전에 어떤 일을 하셨는지 정확하게 좀 상세하게 좀 얘기를 간단하게 해주시겠어요?
첫 번째 회사는 제가 KTCS라 해가지고 핸드폰 많이 쓰시잖아요.
네.
거기 이제 KT 통신사에서 한 7년 정도 일했어요.
7년. 박쌤의 옛날 직업인 상담사의 모든 것, 상담원의 모든 것들을 오늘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하는데 여러 가지 질문 드릴 건데 괜찮으시죠?
네, 괜찮아요.
네, 여기 있는 차도 좀 드시고, 네, AP 하는 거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일단은 콜센터 상담원이란 무엇인가요?
여기 뭐라 불렀던데?
뭐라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구독자분들도 많이 아시겠지만은 전화를 해가지고 많이 받으시는 그 상담원이 앉아서 책상에 앉아서 좀 근데 갇혀있는 직업이라고 좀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상담원분들이 고객들과 제일 많이 접촉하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전화를 하거나 전화를 받을 때 전화로 주시는 예를 들어서 KT 맞죠?
일이고, 네, 전화를 해. 맞아요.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KT 관련 쓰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저는 SKT거든요.
전 KT예요, 아직도.
TMI, TMI.
<laughs>
<laughs> 그러니까 통신사 쓰시는 분들이 뭐 고객센터에 전화할 일이나 있을 때 뭐 요금제를 바꾼다든지 아니면 또 뭐죠?
핸드폰 변경하든지, 뭐 인터넷 상담이라든지, 뭐 TV 상담.
핸드폰 변경한다든지, 그치, 그런 것들, TV, 그런 것들 할 때 이제 전화했을 때 이제 바로 듣게 되는 목소리가 이 목소리입니다.
네. 네.
네.
AI 다음에 나오는 목소리가 저죠.
네, AI. <laughs> 네. 그러면은 일단 일하는 거는 대충 이제 설명을 드렸고, 업무 환경은 어떤가요?
환경은 저는 근데 그래도 KT라는 그거 있잖아요. 대기업. 나름 KT에서 KTCS 소속이지만 대기업이기 때문에 그 저는 복지는 되게 좋았어요.
네. 네. 어,
복지는 나름 좋았고 뭐 병원비나 이런 거 다 나오고.
출퇴근 시간, 출근 시간 몇 시에 했어요?
아, 출근은 9 to 6인데 9 to 6인데 말이 9 to 6지 9시에 가기 하는데 8시 반까지 가서 맨날 교육하고 그리고 6시에 퇴근하고 싶지만은 이게 돌아가면서 안 시켜줘요.
9 to 6. 음, 안 시켜주나요? 어,
돌아가면서 하기 때문에 7시까지 보통 콜센터 7시까지 한단 말이에요. 근데 7시까지 하는 사람도 있고 하기 때문에 돌아가면서 하기 때문에 보통 9 to 6라 해요.
네.
저는 그렇게 그런 줄 알고 입사를 했지만은 9 to 8 to 7으로 7년 동안 일했죠, 거의.
어, 아니었다. 아, 8 to 7이면은 몇 시간인가요?
8 to 7 거의.
11시간인가요?
11시간 맞아요. 전 11시간 넘게 그렇게 일했죠.
11시간인가요? 음,
그래서 점점 갈수록 이제 일찍 온 만큼 수당도 별로 안 줬어요. 그게 어쩔 수 없는 콜센터의 좀 그건 것 같아요.
어, 그 한계구나.
네, 맞아요.
그러면은 뭐, 쉬는 시간 이런 것도 전화하면은 목 아프잖아요.
쉬는 시간은 딱 15분밖에 안 돼요. 밥 시간이 1시쯤이라면은 한 4시쯤에 밥 시간이고 그렇게 해가지고 쉬는 시간 한 15분?
음, 음,
원래 나라에서 정해준 거는 50분 일하고 10분 쉬는 거잖아요. 근데 그건 콜센터 힘들어서 그런 것까지는 안 돼요.
네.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만약에 보통 월 초면은 월 초에는 보통 사람들이 요금제를 많이 바꾸잖아요.
네. 아, 그치, 그치.
1일부터 그쯤에는 그리고 좀 콜이 많이 없다가 월말에는 요금이 나오니까 사람들이 돈을 청구 많이 하니까 그때 좀 콜이 많고 콜이 없을 때는 좀 많이 쉬는 시간 좀 더 주고 하는데 그럴 경우는 거의 없어요.
어. 음, 그럼 쉬는 시간에 뭘 하나요?
쉬는 시간에는 개인 시간, 개인 시간.
물 마시기.
근데 거의 한 시간 갔다 오면 쉬는 시간 다 끝나요.
어, 어,
그냥 한 시간 갔다 오면 이제 저는 담배 안 피지만 담배 피는 사람 담배 피고 갔다 오면은 시간 끝나고. 예. 그 쉬는 시간 동안 담배 피러 가는 사람 대단하더라고요.
네. 아, 그니까요.
저는 그래서 화장실 갔다 오고 하면 끝나고 밥 시간도 원래는 1시간인데 콜이 많으면 50분씩 땡겨질 수도 있어요.
네.
이게 원래는 나라에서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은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렇게 또 하는, 네, 아, 요런 것들을 또 하네요.
50분씩 막 하고. 예. 이게 어쩔 수 없는 환경인 것 같아요.
그러면 그 회사에서 몇 명 정도의 인원이 일을 하나요?
저희 진짜 많았어요. 모바일만 해도 거의 한 300명? 뭐 강사 그런 거 다 빼고 콜 받는 사람은 300명 정도였어요.
음,
근데 KT 자체 건물이었기 때문에 1층은 아니고 2층부터 있었고 거의 한 3, 4, 5, 6층, 3층을 다 썼어요. 거의 다 상담원만 우리만.
음.
다른 그냥 업무 도움 주는 사람 말고도 진짜 많았어요.
아, 진짜 많았구나.
그래서 그냥 들어가면 다 너무 시끄럽고 콜 받는 것밖에 없어요. 좀 갇혀있고.
그럼 우리가 고객이 전화 받을 땐 조용하던데.
어, 그건 의외일 거예요.
어, 아, 다 들려요.
전화해보니까 다 들려요. 옆에 잡음 같은 게. 왜냐면 전 다 아니까.
아, 아, 그치, 그치, 그치.
그 사람들이 뭐 하고 있으니까. 다 잡음이 들려요.
어, 네.
막 키보드 소리 다 들리거든요. 그게 들어가면 점수가 차감되거든요. 평가할 때.
아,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은 콜을 만약에 한다 하면은 고객들은 일단 1차적으로 상담원분들 얼굴을 모르는데 그러면은 복장은 아무렇게나 입고 가도 되는 건가요?
맞아요.
아니면은
복장은 좀 편하죠. 저희는 왜냐면 이렇게 얼굴이 보고 있는 게 아니고 목소리만 들리니까 복장은 좀 자유로워요.
네. 어, 잠옷 입고 출근한 적도 있나요?
근데 그거는 아니 그 정도까지 안 그렇게까지 안 하고 그냥 좀 이제 보통 이제 회사 갈 때 레깅스 같은 거 못 입고 가죠.
어, 네.
레깅스 같은 거 체육복 같은 거.
네.
근데 저는 좀 자주 입고 갔어요.
응, 응. 어, 화장도 안 하고.
왜냐면 어차피 화장은 거의 안 했어요.
어,
왜냐면 제가 화장하면은 다들 무슨 일 있냐고 물어봐요.
음, 어디 남자 맞지?
거의 1년 거의 한 달에 대행사 정도로.
어?
그래서 화장은 거의 안 하고 그게 제일 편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만큼 또 이제 너무 또 내가 너무 출근하고 있지 않은 느낌이 드는 너무 도돌이표 생활? 좀 그게 조금 현타는 오긴 했어요.
음, 그냥 전화만 받고 또 와서 또 화장 안 하는 있을 때 그냥 그죠?
그만 맞아요. 그게 조금 그래요. 뭔가 내가 이 진짜 직장에 일하고 있는 느낌이 안 드는 것 같았어요. 근데 하는 사람도 맨날 화장해요.
음,
대단한 것 같지만 저는 그렇게 안 했어요.
그쵸.
근데 거의 대부분 안 해요. 그렇게.
근데 동료들끼리 또 얘기할 때는 얘기도 하는 시간도 있나요?
없죠. 쉬는 시간에 해야 되죠.
아, 맞네.
거의 그래서 고객이랑 얘기하는 시간이 제일 많죠.
아, 그럼 콜을 하루에 몇 번 정도 받아야 되나요?
200개 정도. 예.
200개, 평균 200개.
평균 200개. 콜이 없을 때는 한 100 몇 개?
네.
예. 그래서 한 200개 정도 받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우리가 이제 전화했을 때 대기 중이다 하면은 이미 다 계속 밀려 있고 끝나면 또 받고 끝나면 또 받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콜이 계속 밀려 있는 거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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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콜이 끝나면 콜을 내용을 남겨야 되는데 그게 후처리 시간이란 말이에요. 근데 후처리를 길게 안 몰아요.
음, 아, 그게 실적이구나.
계속 빨리 대기를 풀라 그래요. 네, 맞아요.
어,
후처리가 길면 이제 또 한 달 평가에 점수 깎이니까.
점수 깎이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저는 그냥 깎여요, 그냥. 저는 그냥 깎여요, 그냥. 저는 그냥 깎여요, 그냥.
어, 깎이고 끝?
깎이고 저는 근데 월급이 좀 깎이는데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
아,
그래서 저는 그냥 저는 제 쓸 거 다 쓰고 그냥 해요.
어, 그렇구나.
저는 그랬어요.
조건 아까 복지가 좋았다 했는데 어떤 면에서 복지가 여자들이 많이 하잖아요, 보통 상담원.
복지는 맞아요.
어떤 복지가 있을까요?
저는 못했지만은 저 출산휴가 다 주고요.
오,
돌아오면은 그 출산 어린이집도 있어요. 저희는 어린이집이 있었어요. 그래서 애들 다 거기 맡기고 저는 그런 복지가 되게 좋았어요.
어, 맞네. 여자가 다니기 좀 괜찮은 직장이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그 복지 누리지 못했지만은 그게 출산휴가 다 가면은 출산휴가 또 1년 동안 쓰고 1년 뒤에 돌아오면은 그 어린이집에 대기가 있으면 어린이집 바로 갈 수 있어요.
음, 음,
그게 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그게 제가 쓰고 싶었던 하나의 혜택이지만 저는 안 다니고 있죠, 지금까지.
그렇죠. 그 미혼이에요, 미혼.
아, 미혼이에요.
그래서 네, 쓸 일이 없지.
미혼이에요. 어, 맞아요. 저도 만약에 <laughs> <laughs> 제가 만약에 기혼이었으면 저는 그 혜택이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
직접 갈 수는 없으니까. 아, 그치. 아,
왜냐면 어떻게 보면 회사에 보통 좋은 회사 같은 경우에는 회사 안에서 진짜 어린이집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그것도 되게 좋았어요, 저는.
아, 그러면 같이 있는 그 동료분들도 좀 애 있으신 분들도 많았겠네요.
많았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한계가 있으니까 어린이집도 그래서 막 어린이집 대기가 있어가지고 못 오시는 분도 있었어요.
어,
그런 것 좀 있었어요.
그러면은 콜도 outbound가 있고 inbound가 있다고 하는데, outbound는 뭐고 inbound는 뭔가요?
네. 저는 inbound인데 inbound는 고객님이 저한테 전화를 거는 거예요. 근데 outbound는 고객님 유치시키기 위해 전화하는 거죠.
음,
예를 들어 인터넷 한 개 핸드폰 하나 사실래요?
음, 음, 아,
이런 거 전화처럼. 저희는 이제 요금제 뭐예요? 지금 쓰고 있는 요금제가 뭐예요? 그런 inbound였죠, 저는. In, 고객이 들어오는 거고.
어, 고객이 질문이나 궁금한 사항이 있을 때 직접 전화해서 하는 거랑 outbound는 말 그대로 약간 영업, 마케팅 유치 이런 뭐 인터넷 유치, TV 유치 이런 거.
Inbound. 유치, 그렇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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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죠.
아,
아웃으로 나가는 거죠, 고객한테. In은 들어오는 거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전화를 거는 직업. Inbound는 어떤 점이 재밌어요?
Inbound는
재밌는 거요? 재밌는 거.
<laughs> 재밌는 게 어디 있어.
Inbound는 좀 제일 힘든 게 뭔가요?
제일 힘든 거는 고객들이 제일 힘들죠.
네. 고객들,
네. 고객들이 좀 얼굴 안 보고 하는 거니까 좀 막말을 많이 하시죠, 특히.
어떤 막말 예를 들면.
욕은 기본이고.
욕은, <gasps> 욕도 하나요, 욕도.
욕은 그냥 기본이에요. 근데 이제 욕을 이제 하면은 이제는 제가 처음 7년 다녔는데 한 3년 정도까지는 그게 욕을 계속 들어야 됐단 말이에요. 근데 4년 정도 되니까 그게 나라의 법이 생겨. 요즘 전화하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어.
이런 상담사도 여러분들의 고객 자식이라면서, 맞아요. 그런 것처럼.
가족이다. 어.
그래서 요즘은 이제 욕을 3번 하면은 경고 2번 주고 세 번째 끊어요. 지금 하시는 멘트가 어디에 적용된다면서.
음,
그래서 그 위쪽에 고객 만족팀이 넘어가게 돼요. 그럼 거기서 이제 OB 나가는 거죠.
음, 고객 만족팀에,
네, 그 위쪽에 이제 고객 만족, 고객들의 불만을 최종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저희 말고 옮길 수 있는 그 과장님들이 나가서 과장님들이.
해결하는. 음, 음.
저는 제일 싫었던 게 전화를 안 끊어주는 고객이었어요.
아,
전화 안 끊어주세요. 뭐 할 일이 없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전화하면서 본인 할 건 다 들려요, 전화니까. 그래놓고 안 끊어놓고 저는 밥 시간을 맨날 못 지키죠.
그럼 고객이 전화 안 끊기 전에는 못 끊어요?
못 끊죠.
아, 진짜요?
네, 안 돼요. 그렇게 끊는 사람은 계속 전화 와요.
아, 약간 관심 받고 싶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왜 전화 끊냐고. 네. 근데 만약에 고객이 불만으로 전화를 줬어요. 근데 제가 전화를 끊어요. 그럼 그게 제 불만이 되잖아요. 그럼 저의 과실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럼 또 월급도 깎이고.
맞아, 맞아요. 그 저는 소리를 낮춰가지고 그냥 고객 말 안 듣고 있죠, 그냥. 이게 점점 이제 이게 연차가 쌓일수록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음,
자기 스킬이 들어가요. 본인이 알아서 그거를 이제 조절할 수 있는 거. 초반에 막 저도 많이 진짜 많이 울었어요.
많이 울었답니다, 여러분.
네, 하지 마세요.
네. 혹시 그런 분 계시나요? 없죠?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그러면은, 다시 태어나도
아, 뭐.
네, 아니요.
조용하세요.
아직 질문 안 끝났는데.
조용하세요.
<laughs> 다시 태어나도 상담원을 한번 해보고 싶다.
아, 절대 안 해요. 절대 안 해요.
절대 안 한다.
네,
다시 태어날 수가 없겠죠, 네. 어쨌든.
맞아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상담원 스트레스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게 여자가 하기에는 제가 대구인지 모르겠지만 대구는 여자가 하기에는 좀 괜찮은 직업이에요. 왜 대구는 워낙 이게 취업난이 많이 없고 하니까 저도 남자 직원도 많았는데 여자가 하기에는 저희도 복지가 있기 때문에 나쁘진 않아요.
음, 그리고 여자, 애기들 복지도 있고 하니까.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자가 하기에는 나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자 그냥 왜냐면 경력 단절도 관계없기 때문에 왜냐면 보통 경리 같은 경우에는 경력 단절이나 그런 거 되면 보통 회사가 좀 받기 어렵잖아요.
음, 그치, 어, 어. 음, 음,
근데 콜센터 같은 경우에는 경력 단절이 되어도 어차피 콜센터는 필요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경력 단절 치고는 애들 있는 엄마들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치. 음, 그치.
저희는 회사가 있어가지고 그 어린이집이.
8시부터 7시까지는 그래도 저녁 시간 맞춰서 퇴근하면 애들이랑 같이 가정 생활은 보낼 수 있으니까, 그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야근이 많이 없으니까요. 네.
맞아요. 그리고 저희는 좀 늦게 맞춰도 어린이집이 다 기다려줬어요.
음, 아, 보통 엄마들 뭐 하는지 아시니까 보통.
엄마들 퇴근할 때까지. 아시니까. 어차피 위에 있는 회사니까.
그치, 그치.
그래서 봐주시더
아, 맞네요. 어린이집 쌤들이 좀 힘들었겠네요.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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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퇴근은 못 하니까. 애기들 보내기 전까지는. 그러면은 다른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그, 콜 받으면서 이런 것까지 해봤다. 진상 고객, 뭐 안 끊는 고객, 뭐 진상 고객이라고는 하는데.
저는 근데 저는 아니었는데 저희 부팀장님이 했던 일이었어요. 그 고객이 진짜 또라이 고객이 있단 말이에요. 그 고객이 진짜 이상한 고객이었어요.
<laughs> 네, 네.
근데 그 고객님이 그때 부팀장님이 무슨 또 얼토당토 않는 걸로 고객 상담사 과실이 됐어요. 그걸 일주일 내내 전화했어요. 일주일 내내 그 사람과 12시간 동안 통화했어요. 그 사람 자기 밥 먹고 다 하는데 밥 먹고 다시 전화해. 그래서 그 사람이랑만 통화했어요.
아,
고객이 억지 요구를 하거나 그러면 위에서 받아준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 과실은 팀장님이 갔는데 그분은 부팀장님이니까 팀장님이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분이 계속 해결했어요.
음, 그러니까,
그래서 그분이 한 일주일 내내 통화했을걸요?
그건 안 그만뒀어요.
그 부팀장님은 지금 다른 일하고 있어요.
다른 일 하고 있어요.
네.
어,
저는 근데 안 끊어주는 고객이 제일 힘들었어요.
어,
저도 한 3, 4시간 통화했어요. 원래 밥 시간이 12시면은 통화가 길어지면 보정해준단 말이에요.
세네 시간, 응.
예를 들어 12시가 밥 시간이면 1시까지 통화하면 2시까지 쉴 수 있단 말이에요.
그치, 그치, 어.
근데 제가 3시인가 그때 밥 시간 했어요. 3시간 더 전화 안 걸어줘가지고. 저희가 보통 12시가 밥 시간이면 11시 59분에 보통 전화 안 받는단 말이에요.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콜 받는 사람이라면.
음, 음.
11시 59분에 전화 안 받는데 받았는데 보통 진짜 왜냐면 그때 꼭 받으면 전화가 진짜 이상한 거란 말이에요.
그니까, 어,
밥 시간 놓치거나 하면. 근데 하필 그 전화가 밥 시간을 끝까지 끌고 가는 3시간 동안 통화하는 고객이었어요. 그래서 고객 만족팀 과장님 보통 저는 6층이고 그분은 9층에 계신단 말이에요. 9층에. 9층에 내려와가지고 저 옆에 전화 받으셨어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3시간 동안 통화 하게 안 됐죠.
했나요? 보통 뭐 때문이었나요, 그게?
그냥 고객 억지 본인 아니 요즘은 그게 너무 많아요.
아, 돈 때문에 그런가? 응.
어르신들이 요즘 어르신들이 스마트폰이잖아요.
근데 라디오는 스마트폰 라디오가 있잖아요. 그 라디오는 데이터 없이 되는 줄 아세요?
어, 라디오 공짜인 줄 알고.
나 라디오 들었다 하면서 그러는데 그걸 돈을 저희가 스마트폰 처음 나올 때는 데이터 요금이 무제한이어가지고 그냥 돈 낸 만큼 계속 써야 된단 말이에요.
음,
근데 지금은 뭐 15만 원이니까 한정돼 있어가지고 그 이상 돈 안 나오는데 그때는 30만 원 나오는데 본인이 그 돈을 내기 싫대요.
그치. 아, 라디오를 틀어놓고 요금이 나오니까.
라디오 틀어놓고. 예. 근데 분명히 저희가 문자 가요. 10,000원 썼다 초과됐다.
아, 그죠.
근데 그걸 본인이 그냥 라디오 무시한 거죠.
어. 무시를 하는 거죠.
어차피 내 거 아니라 생각하고.
어.
진짜 돈 못 내니까 이거 해결하라고.
<laughs>
뛰어오잖아요. 그거는 본인이 썼으니까 본인이 문자 간 건데 다 조정 안 되니까 보통 5만 원, 3만 원 이렇게 조정한단 말이에요.
그쵸. 어.
다 고기 내긴 내야 되니까. 근데 그거를 접수도 하면 되는데 접수도 안 받고 네가 무조건 해결하라고. 이 돈 못 낸다고.
결국엔 4개 하나요? 아니면은, 아, 감면이 최대 50%.
결국에는 50% 감면인가 그렇게 됐을 거예요. 다 해주지 못해요. 왜냐면 고기 썼기 때문에.
그치.
왜냐면 과장님도 본인 할 수 있는 한도가 있는데 뭐 그런 게 있고 저는 좋았던 고객님은 저는 사투리가 좀 심하단 말이에요.
어, 네.
<laughs> 근데 서울에 있는 어떤 분들이 사투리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세요.
네.
사투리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진상 고객님들은 내 전화가 왜 서울인데 왜 지방에서 왔냐고.
어, 그치. 왜 대구, 가냐고.
어 맞아. 그래서 그냥 왜냐면 콜센터 전국이거든요.
그니까,
왜냐면 빠른 내가 통화를 끊었는데 나는 가만히 있는데 그 고객 전화 안 받을 수 없잖아요.
그니까.
랜덤이기 때문에. 근데 보니까 왜 내가 받냐고 승낸도 고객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경기도 30대 남자 아빠들이 제일 싫었어요.
어,
<laughs> 구체적으로 경기도에 사는 30대 중반의 남자 아빠들이 제일 싫었어요.
왜요? 너무 진상이에요?
진짜 진상이에요. 진상이에요. 본인들이 세상에서 제일 모르면서 제일 아는 척해요.
아, 혹시 구독자분 중에 계시나요? <laughs>
아, 구독자님 아니시겠죠?
네, 아니실 수도 있고 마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어쨌든 뭐 앞으로 잘하면 되니까요. 네, 같이 이제 사람 사는 인생인데, 네.
맞아요.
상담원들의 비전은 어떤 건가요?
상담원 비전은 제 생각에 곧 없어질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상담사들 같은 경우 요즘 AI 시대가 워낙 되니까 AI들도 많이 하고 왜냐면 요즘은 어르신들 아니고서 보통 어플로 많이 해결하잖아요.
네, AI 때문에.
그렇게 어플로 많이 해결하고 하기 때문에 왜냐면 그만큼 상담사 좀 많이 줄인 추세예요.
그쵸. 언제 한번 전화를 받았는데 AI가 저한테 전화를 하더라고요. 아웃바운드로.
아 진짜요?
네.
뭐 AI 뭐 보이스피싱 아니에요? <laughs>
AI가 전화를 해가지고 뭐 카드를 저한테 팔더라고요.
보이스피싱 아니에요?
아닌데 KB 카드에서 뭐 이러이러해서 그러니까 outbound 그건 이제 outbound 같은데 outbound 같은 경우에는 정보 전달을 먼저 하고 고객과 이렇게 소통을 해야 되니까 먼저 정보를 전달을 AI 목소리로 하고 관심이 있으시면 1번, 관심 없으시면 차단하실 거면 2번 이런 상담원들이 사라지지 않을까 이런 이제 그런 거의 맥락으로 알아보시면 되겠고.
아 그다음 상담사가 저는 아파가지고요. 왜냐면 상담원이 워낙 코를 많이 받다 보니까 턱이 진짜 아프단 말이에요.
아,
그 전 턱이 여기 상담원들이 제일 많이 갖는 병이 턱관절병이에요.
아, 깍깍 소리 나는 거야?
맞아요.
응.
그 전 콜을 또 많이 받다 보니까 여기 턱이 진짜 아파가지고 병원도 진짜 많이 거의 7년 중에 1년 반을 병원 다녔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파서 퇴사했어요. 근데 아파서 그만두시는 분 되게 많아요. 못하는 게 이런 일상적인 말은 조용히 가능한데 상담할 수 있는 건 또 목소리 다르단 말이에요.
그 맞지. 더 에너지가 소비가 되니까.
그런 것 때문에 그 때문에 그만두시는 많고 특히 근데 아픔이 지금 어쩔 수 없어. 이거는 퇴사를 해도 계속 생기는 병. 이건 왜냐 안 없어지거든요, 병이.
어,
이 관절이 좀 딸고 있기 때문에.
콜센터 다니지 마세요, 그냥 여러분.
그러면 보험 상담도 같이 상담을 하다 보면은 얘기가 한 2시간씩 할 수 있는데 그런 건 어떻게 하셨어요?
그거는 근데 제가 고객을 만날 수 있는데 저희는 끊임없이 3분 안에 콜을 거의 끊어야 된단 말이에요.
아,
그게 달라요. 고객들이 전화를 본인이 주시는 거기 때문에 저희는 주시는 거기 때문에 본인들이 목적이 있어 전화한 거니까.
근데 그 전에 얘기했던 상담원이랑 내용을 다 볼 수 있잖아요.
두 번째 상담원은 좀 짜증나요. 왜냐면 이 사람한테 <laughs> 해결 안 된 걸 저한테 또 얘기하는 거니까 그게 좀 스트레스.
짱 고생 많으셨네요. 7년 동안.
그래서
네, 앞으로의 계획은 뭔가요? 좀 알려주세요.
결혼하지 않을까요? <laughs> 다시 취업난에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힘들 것 같아요.
네, 오늘
바로 <laughs> 저 박백수라서.
<laughs> 박백수.
저도 취업난에 같이 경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뭐 바쁘시겠지만은 취업난 요즘에 너무 구직난 너무 심하잖아요. 자기소개서도 많이 써야 되고 스펙도 쌓아야 되고. 근데 점점 이제 세상이 바뀌면서 뭔가 준비해야 될 게 옛날같이 이렇게 막 공부만 해서는 안 되는 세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재능 있는 사람들 혹은 뭐 이제 요즘에 초등학생들의 최고의 1위 직업이 크리에이터고 하니까 저는 이제 2017년도부터 이제 시작을, 2018년도부터 시작을 했는데 조금 영상 텀이 좀 많이 길었어요.
크리에이터 맞아, 맞아.
<laughs> 그래서 너무 바빠가지고 <laughs> 자꾸 안경이 습기 차네요. <laughs> 앞으로 이제 제가 이제 한 30가지의 직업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 찾아뵙는 걸로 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좀 도와주실래요?
일주일에 한 번씩 어때? 일주일에 한 번씩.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 30분 정도 얘기를 나눠봤는데 네, 정말 좋은 말씀 주셔서 감사드리고 조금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이제 구독자분들 몇 명 안 되지만 <laughs> 질문 있다 하면은 조금 추가적으로 네, 해도 되죠?
도와주실 수 있죠? 네.
네, 연락 드릴게요.
아마 영상 다시 찍어야 되지 않을까요?
영상 제가 열심히 한번 편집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 건승하길 바랄게요. 네. 뿅!